아유, 아유, 아유. 따라.
진짜 크다.
와.
영택? 아, 아니야?
어, 와.
아니,
이게 어디 보면 엄마.
성민이야?
몰라. <laughs> 이게 뭐야?
아, 영택이 오빠.
재현이 아니야?
아니, 영택.
영택이?
어.
어. 김. 김. 야, 잠깐만, 잠깐만.
Guys, kalian masih banget. Sama sih kayak saya. Nggak bisa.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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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Tidak bisa melihat yang sabar-sabar tidak bisa.
아, 영택이.
근데 이거 야구야?
아니, 이거 미공포야.
아, 이거
근데 일단은 미공포 봐야지. 이거 미공포 봐야지.
이거 매력.
미공포 봐야지, 여러분.
와, 영택이.
미공포스, 미공뽕스.
주찬이.
이거 어디서 나왔지 모르겠다. 일단은 다라다라 다라다. 어머, 어머나.
아들 왔어.
어, 우리 배승민이.
이 아들 왔네.
우리 배보즈 엄마. 너 누구니? 아, 아유, 아유, 아유. 여러분. 아, 미공포치. 따라 따따라 따따라 따따라.
Oh my god, the fuck. Ini di sebelahnya tuh tidak di ini in bubble wrap guys, jadi harusnya bukanya dari sebelah.
따라 따따라 따따라.
Ah, so smart.
따라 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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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그냥 반반 ya.
따라 따따라.
아니 반반.
반반 반 치킨 치킨 반반.
반반.
치킨 반반.
이거 가위. 반반 해야지.
여보세요.
언박싱을 네.
해보겠습니다.
힘이 보여줘, 힘이 보여줘, 힘이 보여줘, 많이 힘이 보여줘, 힘이 보여줘. 무겁지?
진짜 크다.
무겁지? 무겁어, 무겁어.
홍대현 나와라. 홍대현 나와라.
똑똑똑똑. 승민아.
이거 여기
누구지?
주찬이,
주찬이나 하늘.
대열,
아, 대열 잘 안 받아. 잘 안 나와.
주찬이 대열.
대열 오빠 잘 안 나와. 일단
주찬이 대열.
성일 오빠, 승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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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준아, 소연아, 주찬아. 와, 이.
대열
Kita lihat ini dulu kan, dari depan dulu kan, kan masuk belakang kan, ini di belakang kan. Wah, tahu coba coba. Ih,
이거 언니 이거.
Oh ya, 따라 따라.
우림.
울림 씨. 따라, 오, 빨리 빨리 빨리.
근데 냄새 좋아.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오빠라니. 오빠라니. 어, 너한테 오빠지 맞지? 그렇지, 오빠지.
주찬이 오빠.
주찬이 오빠, 아우 씨.
아니야.
주찬이 오빠라니.
아 근데
어리 오빠.
<laughs>
너리 말.
아, 진짜 잘생겼다 진짜. 아 미친놈.
오유, 오 지밤.
My ex bias.
X ya. X ya. X. X.
오.
와우. 진짜 잘생겼다.
오. 이런 느낌으로. 이런 분, 저런 분. Ya, sudah terakhir guys. The last one. Mau lo yang buka atau gue yang buka?
나.
<laughs> Ya, gue gak mau lihat ya, gue gak mau lihat.
나. siapa? 잠깐.
Siapa? Bukan.
어! 언니! 내 말이 맞아, 언니!
Coba, coba, coba lihat di kamera.
잠깐만. 이것도 없어.
Tutup lagi biar aku yang buka sendiri.
오케이. 이거랑. 언니 내 말이 맞아. 언니!
네 말이 맞. 누구?
아니, 네, 첫 번째 그.
첫 번째 거? 흥초짠?
아니야. 아니.
델티오? 델티 오빠?
그. 세 명 아니야.
아니, 우리.
이거.
tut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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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tup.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이렇게.
그 세 명 아니야. 내 말이 맞아. 두둥. 제 좋아하는 오빠들 때문에 골랐어.
아, 김지목 왜 떠나, 씨. 어, 영대기. 오!
대박. 그거 내 오빠들이 어떡해.
김지목
로맨스.
로맨스 맞네. 로맨스.
음?
Next.
이거.
Next. Tapi
소머니. 이거. 장준 나와.
어휴. 어휴, 어휴, 어휴.
장준 나와.
힘 좀 줘라. 성일 오빠, 성일 오빠, 성일 오빠, 성일 오빠, 성일 오빠, 성일 오빠, 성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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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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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준,
이건 진짜 나왔다. 대박이야. 오.
Lu yang ini ya?
앨범을 언박싱 하러 왔습니다.
All your minus.
이거 장준이.
오. 오이, 오이, 오.
오케이, 오케이.
빨리.
잠깐만. 어. <laughs> 이거 좀 높은데. 어, 언니, 내 말이 맞아요. 어, 하나만 더 없네? 아, 여기다. 어, 언니.
어, 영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는 안 봤어.
아, 카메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언니 진짜 내 말이 맞아요, 이거.
누구게?
이거 언니 코 다.
네 거야? 내 거야?
아, 너 언니 코.
내 최야?
어.
성일 오빠?
어.
최상현! 최상현!
진짜. 이거
배승민? 아, 너 스포하자. 성일 오빠 나왔잖아.
야, 이거 아 그냥 해. 이거 진짜야, 진짜.
빨리 나도.
진짜.
일단 포카나 이거, 예.
이거 뭐 이거 진짜 나왔다.
이거 필요 없죠? 어, 배승민. 바승민, 바승이. 어이구야.
이거 진짜 언니 대박이야.
어, 대박이야?
둘 다 그냥 둘 다 빼.
그냥 둘 다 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 나 이거 같아. 와이 오빠, 성일 오빠.
내 말이 맞아요.
진짜 내 말이 맞았는데? 승민이 아빠? 승민이 맞지? I said Youngjun is not here. But 승민 here. 여러분 박수.
최장현! 최장현!
I say.
이거 네가 한 거야. 네가 한 거야.
<laughs> 이거 참 장준이 오빠 나왔는데 그런가?
네가 한 거야. 네가 나와라 진짜 빨리.
ENFP가 나와? 그런가? 이거
최장현! 최장현!
이게 뭐야?
그래 맞네, 내 말이 맞지?
이게 뭐야 이게?
아, 아들 나왔다, 아들.
아던?
응.
아랑 아랑?
여러분 anak lanang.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Anak lanang 나와.
내가 할게.
Anak lanang 아니면 ENF.
ENFP?
어. 그냥 소리만. 대열이 오빠? 아, 대열이 오빠 왜 안 와?
핫.
맞아? 맞아?
응, 네가 생각하는 거 맞아.
어, 그래? 누가?
아, 일단
일단 카메라.
네가 <gasps> 생각한 거 하나 맞아.
진짜? 너 맞아?
하나 맞음.
아, 아니. 아, 설마 장준 안 나왔네?
열어봐.
아, 왜 성민 나왔다 것 같다.
열어봐 그냥 열어봐.
어? 어, 아, 이거 설마 주찬이 나온대. 주찬이. 아,
주찬이 왜 안 나오지? 무고지는 왜?
주찬이 만들고 옛날 지범이 만들고 이거 주찬이 만들고.
무고지는 왜 이 친구만 둘이 나오는데 왜, 원래는 4명 거의 다 나오거든.
아, 여기 동현이도 아직 없어.
이 친구들.
아니, 동현이 아니면 주찬이 아니면 대현이 오빠?
아, 레전드다.
대현이 오빠 진짜 나왔어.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아, 언니 이거 빨리.
디오로파는 디오로파 차빈 다.
대현이 오빠, 주찬이, 동현이.
Oh my god, oh my. 누구?
주찬이, 동현이 아니면 대현이 오빠. 그럼 세 명.
아니야, 이거 내 편이야. 이거 내가 하는 거야.
아, 설마 재현이도 나와?
아니야.
아, 다행이다.
내 친구들.
아, 설마 장준 오빠. 주찬이 빨리 주찬이 나와. 예? 뭐야? 저 장준이 오빠. 아, 설마 진짜 대박이다.
이장준 대박이야.
아, 이것도 나오는데.
너 왜 거기서 너 왜 <gasps> 중복이다.
이거.
아씨. 아, 나 이미 있어.
아, 이것도 있어. 이거 근데 이거 없어.
나 샀어.
이거.
어, 이거 없는데.
장준이 나왔다잉.
이거 샀는데.
괜찮아, 그냥 이거.
이거 샀는데.
근데 언니 이거 진짜 대박이야, 언니. <coughs> 이거 언니 거. 와, 세트.
성윤차비 와, 대성윤차비.
세트. 어, 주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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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찬이 아니면 아들.
빨리 빨리 성자 불러, 빨리 성자 불러. 빨리 성자 불러. 불러 빨리. 우리 집단이 빨리 나와라.
제발 아들.
왜 이거 씨. 뭐야? 아더리? 아더리?
아들 주찬이. 제발 나와.
오케이.
주찬이 제발.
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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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s my 아더?
이거 장준이 제발.
야, 야. 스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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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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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오케이. 야.
아, 이거 진짜 레전드.
이거, 이거,
아, 이거 진짜 소리. 아, 맞았어.
이거.
언니 쟤 나오네.
근데 샀어, 하나 있어. 양도 받았어. 안 샀지, 아.
지금 내 말이 맞아.
아, 당연히 안 샀지. 아, 내가 또 샀지. 아, 왜 나 웃기라고 이런 거.
너. 아, 아이씨. 야, 세 개 나왔어. 이게 뭐야, 씨.
대단해요. 근데 이번에 나와. 주찬이.
야, 뒤에 뭐야, 안녕. <laughs> 안녕.
이거 나와 왜 그래?
이야, 레전드다.
주찬이 나와라, 주찬이. 주찬이 나와라, 너무 좋겠다.
주찬아, 안 나와? 도연아, 너 자주 나왔잖아. 저기요. 아씨, 진시범.
이거 좀 귀한네요.
아이씨.
오호.
승민이.
알겠어, 승민아. 오. <laughs> 이거 나와야 정말 그 다행이다, 언니. <laughs> 와, 진짜.
부부조 힘 보여줘.
Since we already got
부부조 힘. 부부조 힘 보여줘. 얘들아.
얘들아, 아니 언니 지금 미쳤어.
나 지금 미쳤다. 얘들아.
빨리 나와라.
덤벼, 그냥 덤벼.
나는 이거 괜찮아.
어, 뭐야? 봄이 안녕.
아, 진짜. 어, 똑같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보맹이, 아, 다,
달라요?
어, 응.
와, 진짜 대단해요. 이거 범인?
자기가 아니, 각도가 잘 달라.
범인 아니면 아, 이거 그
각도기가. 각도기가 조금 mukanya tuh agak diginiin tau gak sih?
Just a little bit.
Oh, ini beda. Ah, apa sih tulisannya?
똑같아.
Apa sih? 아니, 달라.
진짜?
어, 다른 거야.
어?
다른 다른 거야.
그렇네. 어, 그렇네.
<laughs> 얘들아.
언니 이거 How you want to bring this home? 진짜 나오네. 볶아 볶아.
어, 진짜
볶아 진짜.
아, 영땡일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니야, 보민이.
일단 어, 보민이네.
이거 <laughs> 똑같아 언니.
헉, 성일 오빠 또 나와. 성일 오빠 또 나와. 아니 아닌가.
이거
아, 성일 오빠 또 나왔네.
똑같아.
아, 맞네. 똑같네.
어, 맞지. 보민이 더 나와. 이거 또
이거랑 이거랑. 아, 너는 베이지하고 너는 화이트.
그냥
힘 보여. 일단 여러분. 얘들아. 짜라!
아니.
봅시다. 맞지? 어, 이거 이거 어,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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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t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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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a 빡. 야.
그치.
봉베스.
아니 아니 잠깐만요. 다른 포토카드 어디? 언니 없어. 잠깐만 잠깐만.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진짜로.
아, 망했다. 어, 성민.
안녕.
와, 언니 성민.
안녕.
이거 좀 귀하네요. 승민이 오빠 많이 좋았지 언니.
이야.
이거 범인이. 와, 진짜 진짜.
진짜 안 나온다고?
근데 언니가 많이
10장 샀는데?
아, 근데 언니 성민 오빠도 많이 나오는데.
아, 성민이는 거의 4번 안녕이야.
더 아들 하나. 다르네.
다른데.
다른 시간. 응. 근데 나 이거 다 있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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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언니.
어, 그러네.
아니, 이거 둘이야, 언니, 언니.
어, 이거 둘 다 없네. 어, 그럼 나
그냥 이거야. 아, 언니 세트.
그럼 세트 다 있네. 성민아 고마워.
완료. <laughs> 완료. 그치?
세트 다 있네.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뭐야? 어디?
그냥 이거 언니 already buy that.
이거 세트 다 있네. 고맙다, 오빠.
It's because their angels just like, you know? So it's like no different. <laughs> And also this one. Are you kidding me, guys? And also this. What?
이 친구 봐봐.
아, 이거.
성민이 벗겨나지?
아, 이거 그거는 나왔네? 그냥 추천이 없어.
추천이 없어. 추천 빼고 다요.
근데 이거는 구구잖아.
이정준 씨, 이정준.
장준 세 명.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
셋, 셋.
그치?
셋.
둘. 내 형이 어, 지금 많이
어. 하나 더 있은 거 아니야?
아, 네, 하나 더 있어. 어디지? 어.
잠깐만, 여기네.
이거 달라, 얘
성민 오빠 세 개. 많이 손으로 일단.
보민이 또
저 재훈이, 아, 영택이, 영택이.
두 개 나왔다.
두 개 나왔고요. 네, 오빠 사랑해.
아니, 근데 성민이가 진짜 너무 좋아.
성민 안녕. 안녕. 대본 인사한다, 이 친구가. 어. 어찌?
네 번.
안녕, 안녕, 안녕.
진짜 나와. 아, 진짜 안녕이야.
안녕 맞아. 안녕.
진짜
<laughs> 이제 알았어. 이제 왜 안녕하고 그래. 이제 알겠어?
네. 미안해요. 근데 이거 달라 이거.
재훈이. 재훈이 너 어딨어? 아, 보민. 와.
보민이
생각보다.
근데 다행이다 언니. 보민이랑 지범이, 아, 재현이랑 지범이 달라. 다른
이거 어떡하냐. 보민이. 보민이 love. 사랑한다. 사랑한다 보민이. 사랑한다 보민이. 사랑한다 보민이.
사랑해요. 다?
응, 사랑한다. 하나 사랑한다. 이 두 개 똑같은 거. 보민이 love. 보민이 하트.
아.
캡처 타임.
아, 진짜나. 진짜나 나와라. 장준아, 좀 나와라 좀 제발. 아니, 성인 오빠는 오빠 다 있어요. 안 나와도 돼요, 오빠. 오빠 안 나와도 아, 잠깐만 기다려. 어, 쉬었다. 자, 아마 김치범 느낌인 것 같은데. 어, 아돌. 시장이 왜 또 안 나? 아돌. 응. 아, 뭐가 너무지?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보민이? 어, 보민이랑? 아, 또 성민 오빠. 오빠 안 나와준다니까? 사랑해. 아, 웬일이야? 최고는 웬일이야? 저기요. 이거 웬일이야? 왜?
야, 2등?
Dia pengennya ini. Dongjun. Mana si Ojan? Ojan.
Ini yang dari mana sih, web apa?
Ini yang Wid Drama.
Oh, Web Drama.
Wid Drama ininya benefitnya ada.
Dudung ya?
Enggak, Devin.
Ih, tuh gitu aku beli di kamu aja itu kalau dijual.
Iya, aku mau bakal dijual sih.
Ah, aku udah beli. Kemarin aku kayak gitu mat-mat gitu kan. Ih, bominnya gemoy.
Oh, ini dia di belakang ada sesuatu.
Itu apa?
Ini Everline.
Terpisah.
Ini yang ini Pakai ini yang tag mulu tuh nggak sih?
Pakai amplop ini ya? Iya, aku juga dapetnya tag. <laughs>
Dibungkusinnya pakai yang tag mulu.
Bongtek, bongtek. Kok tumben amat kamu beli bongtek?
Iya, aku kan beli benefitnya ini sih, nah aku beli satu setnya gitu.
Oh, kamu beli seset.
Jadi albumnya datang duluan, tapi benefitnya nggak datang gitu.
Oh, kok gitu?
Heeh, nggak tahu deh.
Coba lihat, coba lihat. Wih, Akang. Itu Everline 17 itu ya?
Nah, yang 11, yang 11, yang 3
Itu yang bukan 17 yang ini nih.
Iya deh, 17 ini. Yang 3 tuh yang mana ya? Oh iya, yang ini 3.
Yang ini tuh 10 kan? Everline 10 apa 11 sih?
Aku nggak mau binder soalnya aku nggak hafal.
Kemarin soalnya aku baru nyampe tuh yang itu. Yang close up.
Aku nggak hafal. Nah,
The moment of truth. Sennya dulu dong, sennya dulu. Iya. Ada notesnya nggak?
Nggak, aku nggak minta PS soalnya.
Ya kenapa? Siapa, gengs? Padahal kita unboxing dapat album coba aja. Tekan.
Yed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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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dra.
Apakah Dongchan akan keluar? Ya ampun.
Ini dulu ya,
Iya, tiketnya.
Mudah-mudahan satu filmnya ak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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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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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gmirang, songmirang, songmirang. Jangan
Siapa nih Jangjun? Si Ujang.
Sepertinya ini aku tahu deh siapa.
Siapa? Kamu lihat belakangnya. Coba kasih lihat dulu ke kamera. <laughs> Tuh kan. Tuh kan, diprediksi aku benar. <laughs> Sama Bomin.
Ya ini aku udah punya.
Ya ini Bomin yang udah di trade ke aku ini. Eh, tapi kemarin kayaknya ini ada yang nyari deh. Di ini, di base.
Kemarin aku punya, udah punya. Ini ada yang jual malah.
Oh iya.
Bukan beli.
Ya ini juga yang aku punya itu kan, yang sama.
Nih.
Tapi gemoy tagnya.
Nih, aku udah punya. Coba bisa yang lain gak sih?
Coba ini aku yang dapat, aku seneng. Bomeng, bomeng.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